이공이오 엘씨케이 정규 시즌 오 라운드 한화생명과 농심의 매치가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레전드 그룹에서 가장 큰 관심사는 이 위 자리를 누가 차지하느냐인데요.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농심을 깔끔하게 잡아낸 뒤 다가오는 젠티전에서 젠지를 응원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농심은 이미 결과와 상관없이 오 위가 확정된 상태지만 인게임에서 지속적으로 아쉬운 모습이 나오고 있고 이제는 정말로 전패가 코앞까지 다가왔기 때문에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반드시 경기력을 끌어올려야 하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농심이 이번 경기에서 조금이라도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과연 모두의 예상을 깨고 고춧가루를 뿌릴 수 있을 것인지가 경기의 핵심이었는데요. 일 세트 초반에 피넛이 그웬을 잡아주긴 했으나 다음 턴에 기드온이 복수를 해냈고 제카까지 잡아주면서 농심의 상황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오리아나의 성장까지 힘이 더해진 상황에서 한화생명은 제우스의 꼬리 흔들기로 시작해 연이어 킹겐이 잘리면서 top 격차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킹겐의 날카로운 텔 판단으로 타워를 밀며 여기서 최대한 top 골드 차이를 좁히긴 했는데 다음에 무리하게 아타칸을 치는 판단을 내리다가 한화생명이 한타를 대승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한화생명이 흐름을 이어가나 싶었지만 중간중간 실수가 나오면서 킬을 내주고 농심이 바론 버스트까지 성공하며 분위기가 묘해집니다. 그렇게 지속적으로 교환 구도가 나오다가 미드 쪽에서 리엔즈가 먼저 각을 받지만 밀리게 됐고 여기서 한화생명이 딜러진을 완벽하게 물면서 이 한타로 일 세트가 종료됐는데요. 이 세트 리엔즈의 좋은 로밍으로 퍼블을 챙겼고 한화생명은 bottom을 깔끔하게 잡아주는데 성공합니다. 이후 리엔즈가 지속적으로 제카 쪽을 괴롭히긴 했는데 결정적으로 유충 교전에서 득점을 실패한 후 드래곤 교전에서 대패하면서 균형이 깨지게 되었으며 제우스의 솔킬까지 나오면서 승기를 잡아냅니다. 나름 칼릭스가 어려운 상황에서 솔킬을 만들고 킬을 하나하나 따라가는 장면이 나오긴 했으나 해프닝이었을 뿐 이미 벌어진 차이를 좁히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세트는 압도적인 흐름으로 한화생명이 깔끔하게 경기를 승리했는데요. 결국 정배대로 이 대 영이라는 결과가 나오며 한화생명의 정규 시즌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일 세트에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중요한 순간마다 좋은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오 라운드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농심전 승리로 이제 이 위 자리의 운명의 추는 티원에게 넘어갔으며 한화생명은 젠지의 승리를 간절히 바래야 하는 상황이 나오게 됐는데요. 물론 이 위 자리를 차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레전드 그룹에서 젠지와 티원 상대로 매치 승리를 기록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순위와 상관없이 준비 기간 동안 최대한 경기력을 끌어올려야 하고 아직까지 고쳐지지 않는 단점들을 보완하는 과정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농심은 결국 이변을 만들지 못하며 십이 연패라는 처참한 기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서폿 마오카이를 꺼내는 등 내부적으로 다양한 것을 시도한다는 게 느껴졌고 무언가 저력을 보여주는 장면이 나오긴 했는데 중후반으로 흘러갈수록 부족한 완성도가 드러난 시리즈였습니다. 특히 매 경기마다 건질만한 포인트가 칼릭스의 활약인 상황에서 기존에 있던 단점들이 전혀 보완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팬들 입장에서도 답답하다는 반응들이 쏟아지기도 했는데요. 이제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인 케이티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여기서도 패배한다면 레전드 그룹 전패가 확정이라 농심 입장에서는 분위기 반전을 위한 승리가 누구보다도 간절한 상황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